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여덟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자, 그 중에 일 번은 포곡사피입니다. 자, 포곡사피 유명한 사피죠. 네, 포곡, 포곡사피 종자목으로 지금 한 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뒷대는 지금 떨어졌고요. 전진촉으로 지금 한 촉, 그리고 자마가 하나 있는 상태입니다. 자, 포곡사피 아주 아름다운 그런 사피반이죠. 이쁜 무늬가, 사피 무늬가 알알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좀 세력을 받게 되면은 이 폭도 넓어지고 더 아름다운 그런 사피 본연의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구 점 오에 영 점 사 전후가 나옵니다. 포곡사피. 자, 종자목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포곡사피 일 번입니다. 포곡사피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포곡사피 뿌리입니다. 자, 무명 호피반입니다. 자, 종자목으로 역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잎 끝에는 이렇게 끝산판처럼 이렇게 살짝 걸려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전진쪽으로 화려하게 또 무늬가, 어, 들어가 있네요. 자, 뭐 무늬 발색 따로 한 거 없고요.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무늬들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조금 더 이것도 역시 세력을 받고, 어, 발색을 조금 더 한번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해본다면은 더 화려한 모습도 볼 수가 있을 텐데, 일단은 초세가 좋습니다. 자, 중입엽성에 아주 이쁜 초세를 하고 있는데요. 화려한 모습으로 좀 발전을 시키면은 아주 또 몸값도 상당히 또 올라갈 만한 그런 개체인데요. 전반적으로 뿌리도 약간 부실한 상태고, 잘 보시고 종자목을 한번 사용하실 분께서 구입을 하셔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호피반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약 두 개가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오육 전후가 나오는, 자, 호피반 이 번입니다. 호피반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호피반 뿌리입니다. 자, 달마중투입니다. 자, 대만산 달마중투인데요. 어, 역시 유명한 그런 개체죠. 어, 요즘 하나씩 이렇게 올려서 판매를 계속 하고 있는데 끊임없이 잘 판매되는 개체가 바로 이 달마중투입니다. 자, 웅장한 모습과 녹가시 아주 조화가 환상적인 그런 품종인데요. 자, 잎은 조금 이렇게 깔끔하진 않지만은 전진촉이 지금 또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진촉이 아주 잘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뿌리가 좋고, 어, 다른 개체에 비해서 그나마, 어, 뿌리도 좋고 해가지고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고요. 자, 달마중투, 어, 전진촉까지 다 하면은, 자, 이게, 어, 두 촉이죠. 전진촉 포함 두 촉, 이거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자, 십삼 센티미터에 일 점 구 전후가 나오는 달마중투. 자, 달마중투는 삼 번입니다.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전진촉 포함 두 촉짜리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자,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자, 무명 두화입니다. 자, 두화 세 촉짜리고 자마가 약 네 개 정도가 있는데요. 글쎄요, 내년쯤이면 꽃을 한번 달 수 있을까요? 어, 작년 꽃철에, 어, 꽃을 달았던 개체인데, 어, 제가 사진을 찍어놓은 거를 지금, 어, 찾지 못해서, 어, 사진 첨부를 못하고요. 이렇게 입으로만 등재를 합니다. 자, 두화 나왔던 개체고요. 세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정도 있고 이십이에 일 점 삼 전후까지 나옵니다. 마치 그 금맥처럼 이렇게 두화목에 그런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어, 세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정도가 있는 상태니까, 어, 세력도 좋고 한번 조기에 두화 개화를 한번 시켜보시기 바라고요. 자, 두화 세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이십이에 일 점 삼 전후가 나옵니다. 자, 두화는 사 번입니다. 무명 두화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네 개 있는 무명 두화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취록소심입니다. 자, 이 개체도 역시, 어, 꽃차례 꽃을 달았던 개체인데 이번에 꽃을 안 달았는데요. 어, 촉수는 여섯 촉이나 되고 자마도 다소 보이는데요. 이십이 센티미터에 일 점 일 전후가 나옵니다. 세력은 상당히 좋은데 이번에 꽃을 못 달아가지고, 어, 꽃은 또 다음을 기약을 해야겠고요. 자, 구입하셔서 배양하시면서 내년에 꽃을 한번 달아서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영상에, 지난 영상에 올렸던 사진을 한번 찾아가지고, 어, 꽃사진을 첨부를 할 겁니다. 자, 꽃사진 잘 보시고, 자, 취록소심이니까요. 상당히 아름다운, 어, 취록의, 에, 소심으로 뭐 그 당시에도 상당히 많이 판매를 했었던 그런 개체고요. 여섯 촉짜리입니다. 이십이에 일 점 일 전후 나오는, 자, 취록소심. 자, 잎도 입엽으로 딱 서 있어서 상당히 이쁜데요. 거의 뭐 두화목처럼 이렇게 우뚝 서 있는 모습이 상당히 멋진 개체입니다. 또 여기에 취록소심까지, 어, 개발하면은 꽃과의 조화도 참 아주 이쁠 그런 만한 품종입니다. 자, 취록소심 여섯 촉짜리 오 번입니다. 취록소심 뿌리입니다. 여섯 촉짜리 취록소심 뿌리입니다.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는 정일품이고요. 어, 전번에 열세 촉짜리에서 분주를 한 그런 개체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아주 세력을 제대로 받고 있는 촉입니다. 이 폭이 상당하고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와 있는데요. 자, 아주 또 후육의 엽성의 전형적인 정일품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장수도 벌써 일곱 입장이나 됩니다. 자, 거의 뭐 상작에 들어간다고 봐야겠죠. 자, 호피만 정일품이고요. 이 세력 좋은 정일품 어, 입양하셔가지고 입실하셔서 또 신화도 올리고 어, 해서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일품 한 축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십칠 점 오에 일 점 삼 전후가 나온, 자, 아주 또 세력을 잘 받고 있는 정일품 육 번입니다. 정일품 뿌리입니다. 한 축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정일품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산채 출발 그대로, 자, 산청군에서 어, 산채를 했었던 그런 개체인데요. 자, 입변에, 자, 두화목의 형상을 하고 있는, 자, 입변 개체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성깔 있어 보이는 엽성으로, 자, 또 거기에 또 산채 출발로, 어, 아직 꽃도 못 보고 분주도 안 된 그런 개체입니다. 자, 이 정도면은 조금만 더 배양하시면은, 어, 꽃도 달만한 세력도, 어, 들 걸로 보여지는데요. 자, 생강이 녹은 그런 흔적까지 그대로 있습니다. 자, 산채 출발 그대로인 상태고요. 까랑까랑한 엽성의 입변, 자, 두화목의 입변 다섯 촉짜리고요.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이 전후가 나옵니다. 자, 이것도 역시 한번 꽃 확인을 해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 자, 산청군에서 산채가 된, 자, 입변 개체고요. 다섯 촉입니다. 자, 입변 칠 번입니다. 산채 출발 입변 뿌리입니다. 자, 이쪽이 생강 지금 녹은 자리고요. 그대로 지금 생강 녹아서 붙어있는 상태고요. 자, 다섯 촉짜리 산채 출발, 자, 입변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끼소심입니다. 끼소심. 자, 잘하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색을, 어, 한번 뽑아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 어, 이번에도 역시 화통 타이밍을 놓쳐서 늦게 꽃을 발견해서 수태만 덮어놓은 상태입니다. 자, 화통 차이도 일절 못한 상태인데, 어, 지난 영상에, 어, 잠깐만요. 재작년인가요? 그때 찍어뒀던 사진이 있을 거예요. 사진을 많이 찾게 되면 사진 첨부를 할 텐데요. 만약에 사진 못 찾게 되면은, 음, 그냥 사진 없이 이렇게 등재를 할 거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번 제가 꽃사진을 올린 적이 있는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아, 매번 화통 처리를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제대로 발색도 못 해본 상태라 역시 한번 구입하시면은 잘 타이밍 맞춰서 한번 발생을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끼소심으로, 황끼도 끼소심으로 판매를 할 거고요. 자, 편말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A급이라고. 자, 진주에서 산채가 됐던 그런 개체였는데 아무튼 잘 배양하셔가지고 어, 꽃도 한번 좋은 소식을 기다려 봅니다. 자, 황끼소심 다섯 촉이고요. 꽃이 일경 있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에 일 점 오 전후가 나오는, 자, 황끼소심. 자, 세력도 좋고, 자, 이번에 꽃을 달고 있으니까 내년에도 꽃 달 확률이 상당히 높은 그런 개체고요. 자, 끼소심은 팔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 번까지 여덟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